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용어로 이야기하라.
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우리가 한 직종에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 보면 우리 직종 안에서 익숙해지는 용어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소위 내 직종의 전문가가 되면 쉽게 빠질 수 있는 오류가 내가 쓰는 용어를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지 않을까? 혹은 내가 이 용어를 좀 써야지 좀 더 내 직종에서 전문가처럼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이 있죠. 하지만 모든 스피치의 기본은요, 뭐다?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용어로 이야기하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만 아는 용어로 고객을 대하고 있지 않을까를 우리가 틈틈이 확인해 볼 필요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도 여기에 와서 오늘 녹화할 큐시트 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이 용어가 너무 익숙하고 이 정도 용어는 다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방송국에서는 이제 방송을 오늘 어떻게 진행할 것이다를 정리해 놓은 종이를 큐시트라고 하거든요. 근데 20년 넘게 큐시트라는 말을 쓰다 보니까 다 아는 말처럼 저도 모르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영업 현장에서도 이런 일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봤던 기사 중에요. 한 통신회사에서 고객 언어 연구소라는 걸 1년 전부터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재밌는 건 이 연구소에서 이끌고 있는 핵심적인 인물은 입사한 지 1년이 안 된 신입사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되게 조직 내에서 신입사원은 교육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지 교육을 하는 대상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내가 얼마나 고객의 언어를 쓰고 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리 직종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되는 신입 직원들과 대화를 많이 나눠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고객 언어 연구소에서는 벌써 한 몇백 개의 단어들을 순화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단어들이 있는가 제가 한번 봤거든요. 통신회사에서 TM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익숙하지만 고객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그래서 이 단어를 전화 상담이라는 단어로 순화를 시켰고요. 이 말은 또 많이 알 것 같지만 한 번 더 알아듣기 쉽게 변화를 시켰습니다. 휴대폰 감도 미약이라는 용어를 그동안은 써왔었는데요. 1년 전부터는 휴대폰 신호 약함이라는 말로 우리가 정말 알아듣기 쉬운 단어로 용어들을 순화시킨 거죠. 또 저는 사실 이 단어를 들어본 적은 없는데 이 통신사와 전화 연결하다 보면 이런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썼나 봐요. 이 대리점에서도 많이 썼던 단어라고 하는데 OMG 단말기 사용 중이신가요? 이런 질문을 그전에는 받고 고객들이 굉장히 혼동을 많이 했는데 전자 대리점이나 온라인 마켓에서 직접 구매한 휴대폰을 OMG 단말이라고 한답니다. 근데 이제는 어려운 단어는 딱 사라지고 고객이 한 번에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들로 언어가 바뀌어 간 거죠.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직종에서 일하건 간에 한 5년? 한 3년만 지나도요, 여러분들이 쓰는 용어에 스스로 빠져서 이 정도는 써줘야지, 그래도 이런 정도는 써야지 고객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늪에 빠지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옆에 있는 신입사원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야, 이 단어 어떠냐? 이거 금방 알아듣겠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쓰고 있는 단어들을 틈틈이 체크하시면서 고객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바꿔가는 노력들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큐시트 보셨어요? 라고 제가 질문한다면 뭐라는 거야? 잘난 척 하는 거야? 이렇게 느낄 수가 분명히 있잖아요. 모든 스피치의 기본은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우리 고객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내 전문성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고객의 눈에서 항상 고객을 만나야 한다는 거 기본이잖아요. 근데 가끔 잊고 있지 않은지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